안녕하세요, 뮤직통입니다. 드디어 영웅님의 IMHERO, 고향, 창원, 광주, 대전, 인천, 대구, 그리고 서울, 이렇게 일곱 개 도시에서 전국 콘서트를 마치고 재정비 후에 부산 벡스코와 서울 고척 스카이돔 이렇게 두 곳에서의 앵콜 콘서트까지 마쳤습니다. 영웅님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우! 올해 오월부터 시작된 전국 콘서트는 그 당시 총 십칠만 명의 팬들을 모았고요. 결국 이번 앵콜 콘서트를 통해서 대중가수에게는 정말 꿈의 무대라고 할 수 있는 고척 스카이돔까지 정말 당당하게 입성하였습니다. 작년 뉴에라 프로젝트와의 계약이 종료됨과 동시에 영웅님은 본인의 첫 정규 앨범을 준비하기 시작했죠. 그 준비라는 것은 말 그대로 모든 활동을 그 즉시 멈추고 모든 열정과 에너지를 앨범에 쏟아 넣은 것이었습니다. 작년 말에 We Are Hero 단독쇼를 제외하고는 어떠한 방송에도 나오지 않았고요. 오로지 역사적인 첫 정규 앨범을 준비하는 것에 모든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다루었던 내용인데요. 영웅님의 이런 모습이 정말 용기 있는 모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재충전이라는 게 꼭 필요합니다. 영웅님은 재작년 미스터트롯 우승으로 최고의 인기를 누리게 되고 이후에 티비조선의 각종 예능으로 인해서 그 인기가 계속해서 이어가다가 작년 구월에 계약이 종료가 되었죠. 거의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인물이었던 동시에 가장 바빴던 인물이라고 할 만큼 정말 살인적인 스케줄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영웅님은 리로드, 즉 재충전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재충전이자 재장전, 총알을 막 다 쏘고 나서 이렇게 재장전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했죠. 바로 웅크리는 시간, 진정으로 쉬고 크게 도약을, 크게 도약을 하기 위한 그런 시간을 보낸 뒤에야 다시 온몸을 펼치며 크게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대중가수이자 연예인이 당시 최고의 자리에 있을 때 티비나 그런 매체에 노출을 완벽하게 제한을 하고 휴식과 재정비를 결정한 것은 이건 와, 정말 용기 있는 행동이었다고 밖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영웅님과 물고기 뮤직은 전력을 다해서 약 칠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공을 들여서 앨범을 제작하였고 지난 오월에 임영웅 첫 정규 앨범 I'm Hero를 발표했죠. 이 정규 앨범은 영웅님의 팬들과 대중들에게 그야말로 영웅님의 음악 세계를 보여주었고요.
그에 대한 성과로 초동 백십만 장 이상의 판매라는 요즘 시대는 정말 전무후무한 기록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후 앨범 발표와 함께 진행된 전국 콘서트는 백일 일 동안 일곱 개 도시 이십일 회차 공연을 하였고요. 전회, 전석, 순삭 매진이라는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서울 콘서트 마지막 공연은 대기업 씨제이 이엔엠과 손을 잡고 티빙에서 콘서트 실황을 중계하였고요. 그리고 그 중계 도중에 부산과 고척돔의 앵콜 콘서트를 발표하며 전국 콘서트를 이어가기로 하였죠. 와, 그런데 어, 영웅님은 그냥 그 전국 콘서트에서 했었던 포맷으로 콘서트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의지가 여기에서 벌써 보였어요. 바로 십일월 십오일 영웅님의 첫 자작곡 런던보이를 포함한 더블 싱글 앨범 폴라로이드를 발표하죠. 즉 song list에 이 두 곡을 콘서트에 넣겠다는 거였습니다. 그것도 락 장르를 말이죠. 이번 앵콜 콘서트가 정말 역대급이었던 이유, 그 첫 번째는요, 다름 아닌 앵콜 콘서트가 아닌 brand new, 새로운 공연이었다는 거죠. 앵콜 콘서트인데 앙코르가 아니었다. 여러분, 앵콜이 뭔가요? 전에 것이 조금 아쉬워서 조금 더 하는 거 아닌가요? 조금 더 보여주는 게 바로 앵콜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보신 분들도 있고 많은 리뷰를 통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타이틀만 앵콜을 달았지 앵콜 콘서트가 아니었어요. 공연장 한쪽 면을 가득 채운 대형 스크린에서 비행기가 활주로에서 쫙 착륙을 한 뒤 영웅님이 비행기에서 내리는 연출로 시작된 공연은 이번 신곡 런던보이로 포문을 열었습니다. 버킹엄의 궁전 근위병을 연상시키는 댄서들의 의상과 어우러져 정말 뮤지컬 같은 그런 장면을 연출했죠. 무엇보다 제작비를 아끼지 않고 막 이곳저곳에다가 돈과 신경을 엄청 쓴 흔적이 보였어요. 전국 콘서트에서 웅조로 변신했던 아비안도도 시즌 투를 선보였고요. 정말 영화 못지않은 스케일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영웅님과 물고기 뮤직은 정말 빠듯한 스케줄임에도 완전히 새로운 공연 레퍼토리를 들고 그야말로 부산 벡스코와 고척 스카이돔을 찢었습니다. 고척 공연 도중에 내년 이월에 미국 엘에이에서 콘서트를 한다고 발표를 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오월부터 이어진 임영웅 IMHERO 전국 콘서트는 이것으로 좀 챕터가 마무리됐다고 생각합니다. 성공도 이런 성공이 없죠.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줬고요. 그리고 최고의 실적을 보여줬고요. 정말 최고의 감동이 있었던 IMHERO 전국 콘서트였습니다.
앵콜 콘서트가 정말 역대급이었던 이유 그 두 번째는요, 바로 전 세대를 아우르는 유일한 공연이었기 때문입니다. 십 대 이하를 어떻게 부르죠? 영대라고 하나, 해야 하나요? 일곱 살, 여덟 살 정도 되는 팬부터 이번 고척돔에는요, 구십 대를 넘어서 백 세 이상인 어르신까지 공연장에 함께 했다고 해요. 세상에 이런 콘서트가 어디 있으며 이런 아티스트가 어디 있습니까? 일반 아이돌 스타들 공연장을 가면요, 그 공연이 끝날 때 부모님들이 출구에서 기다려요. 바로 십 대, 이십 대 팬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 십 대들을 픽업하기 위해서 부모님들이 기다립니다. 영웅님의 공연만이 영 대부터 백 세까지 함께 즐길 수 있는 정말 유일한 공연입니다. 영웅님도 이야기했죠. 이 순간만큼 자부심을 느끼는 때가 없다고요. 앵콜 콘서트가 정말 역대급인 이유 그 세 번째는요, 영웅님은 이미 경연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차지한 완성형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노력을 해서 더 발전시키는 최고의 보컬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번 앵콜 콘서트를 통해서 보여줬고 또 증명을 해냈어요. 여러 차례 영웅님은 창법을 계속해서 바꾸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였고 도화와 창법을 몸에 익혔습니다. 그건 바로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기 위해서죠. 자신이 해왔던 것에 안주하지 않고 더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고 세계적인 보컬 트렌드를 이해하고 그것을 접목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영웅님은 도화와 창법의 완성 단계에 이르렀고요. 전에 전국 콘서트에서는 하지 않았던 우리들의 블루스를 이번 앵콜 콘서트에서는 정말 결점 하나 없이 완벽하게 라이브로 소화하였습니다. 전에도 사실 잘 불렀을 텐데 어, 영웅님 스스로가 만족스럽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그래서 송리스트에 넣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는 팬들에게 보여줘도 되는 수준에 이르렀다고 판단해서 영웅님은 우리들의 블루스를 라이브 무대로 보여주었고요. 다른 노래들도 더 발전된 보컬로 승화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자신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영웅님은 또 절대로 여기서 멈추지 않을 거예요. 계속해서 노력을 할 거고 발전을 할 겁니다. 제가 영웅님을 정말 좋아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도전을 하는 이 모습이 정말 삶의 귀감이 됩니다. 영웅님의 발전된 보컬에 대해서는 저보다 훨씬 전문가가 있죠. <laughs> 바로 친친뮤직과 십이월 십삼일 화요일 내일 밤 열 시 삼십 분에 이번 앵콜 콘서트에 대한 전반적인 리뷰, 그리고 변화된 보컬에 대한 노래에 대한 리뷰를 친친뮤직 채널에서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콘서트를 보신 분들도 다시 복귀하는 리뷰를 통해서 상당히 재미가 있을 거고요. 못 보신 분들께는 어, 이제는 콘서트가 끝났기 때문에 전에는 말씀드리지 못했었던 그런 부분들 모조리 저희 세 사람이 함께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라이브 방송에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임영웅 IMHERO 전국 콘서트가 정말 역대급인 이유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하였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뮤직통이었습니다.